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명령 확인. 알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명령 확인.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예, 대장님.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작업 명령 확인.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명령 확인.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끝. 명령 확인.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전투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자, 가자, 가자.
듣고 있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예, 대장님. 명령 확인.
명령만 내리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전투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만 내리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사령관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SCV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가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전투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작전 준비 완료. 끝. 알겠습니다. 명령 확인.
명령만 내리십시오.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전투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사령관님, 좋았어.
그렇게 하죠. 예, 대장님. 예, 대장님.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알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사령관님, 사령관님, 자, 가자, 가자.
예, 대장님. 작업 끝. 예, 대장님.
사령관님, 한바탕 놀아볼까?
명령을 내리시죠.
전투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명령 확인.
대기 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자, 가자, 가자.
끝.
대기 중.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사령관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전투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준비됐습니다.
SCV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대기 중.
어디가 아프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상태와
사령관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준비됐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호출하신 분,
SCV 준비 완료. 끝. 듣고 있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사령관님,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연구 완료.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준비됐습니다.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SCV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작업 끝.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작업 끝. 작업 끝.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사령관님, 자, 가자, 가자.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가자. 사령관님, 전투 준비 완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좋았어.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명령만 내리십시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호출하신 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디가 아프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호출하신 분.
전투 준비 완료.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놀아볼까?
어디가 아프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업그레이드 완료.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제가 갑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제가 갑니다. 호출하신 분.
전투 준비 완료.
준비됐습니다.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업그레이드 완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즉시 가겠습니다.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즉시 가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제가 갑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호출하신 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제가 갑니다. 가고 있어요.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알겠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디가 아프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호출하신 분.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호출하신 분. 알겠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가고 있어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됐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가고 있어요.
사령관님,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명령만 내리십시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어디가 아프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즉시 가겠습니다. 호출하신 분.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즉시 가겠습니다. 제가 갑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호출하신 분.
명령을 내리시죠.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알겠습니다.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명령만 내리십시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즉시 가겠습니다. 호출하신 분.
가자. 좋았어.
부속 건물 완성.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명령을 내리시죠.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작전 준비 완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미네랄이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호출하신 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호출하신 분,
전투 준비 완료. 좋았어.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아군이
어디가 아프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반갑습니다, 사령관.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화면 잡혔습니다. 시작.
어디가 아프세요? 제가 갑니다.
잡혔습니다.
연구 완료.
수신 중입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반갑습니다, 사령관.
명령을 내리시죠.
수신 중입니다. 출동합니다. 출동합니다.
어디가 아프세요?